주행심사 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반 선두 바깥쪽 칠 번 한백제왕, 안쪽 삼 번 연대기, 빠른 출발로 삼 번 칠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삼 위권 가장 외곽으로 이소연 기세 십 번 다운스타가 자리했고 안쪽 일 번 출품작과 이 번 양대전설이 중위권에서 바깥쪽 팔 번 전승시대가 중하위권 쳐져 있습니다. 삼 번 곽석기수의 연대기, 태흥성과 대천문의 자마, 세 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오십삼 킬로그램, 장기 휴양 도래마로 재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이 번 양대전설, 지능상호와 챔스의 자마, 네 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오십육 킬로그램, 주행불량으로 주행 지정을 받은 재심마필입니다. 칠 번 정멸기세 한백제왕과 안쪽 삼 번 연대기가 중반 앞서 있고 외곽으로 십 번 다운스타, 안쪽 일 번 출품작과 이 번 양대전설이 사, 오 위권에서 바깥쪽 구 번 김홍건 기세 신속한이 중반 오 위권까지 빠르게 격차를 좁혀나갑니다. 안쪽 칠 번 정멸기세 한백제왕과 이 위권 십 번 다운스타, 칠 번, 십 번, 구 번 세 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